다음 뉴스입니다. 기후변화는 현 시대 가장 중요한 이슈 중 하나입니다. 여수시는 기후변화 선도도시로 발돋움하기 위해 해양기상과학관을 개관했습니다. 이번에 문을 연 기상과학관은 해양도시 여수에 걸맞게 국내 최초 해양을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. 개관식 현장을 김재상 기자가 보도합니다.
여수시가 국립여수해양기상과학관을 개관했습니다. 국내에서는 최초로 해양을 주제로 한 기상과학관이며 광주지방기상청이 운영합니다. 시는 이번에 문을 연 기상과학관이 이공이육 여수 세계섬 박람회와 연계한 새로운 관광 컨텐츠로 자리잡고 기후변화 선도 도시로서의 위상을 제고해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기상과학관은 전시관과 특수영상관 등 다양한 전시와 교육, 과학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공간으로 꾸며져 관람객들에게 바다 날씨와 관련된 기상과학 원리부터 해양과 기후변화의 연관성까지 폭넓은 이해를 제공할 예정입니다. 날씨 놀이체험관에서는 바람과 강수, 천둥, 번개 등 기상현상의 기본 원리를 신체 놀이로 배우는 체험이 가능하며 해상 기상현상관에서는 태풍의 강도에 따른 바람 체험과 높이에 따른 파도를 직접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. 또 해양기상관측관에서는 기상요소를 관측하는 원리와 다양한 해양기상관측 장비를 만날 수 있으며 해양기후변화관은 바다와 기후변화의 관계를 이해하고 기후변화의 심각성에 대한 인식을 돕습니다. 특히 특수영상관은 직경 십이 미터의 입체구 공간으로 우주와 지구, 바닷속 가상현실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. 해상기상을 주제로 한 최초의 기상과학관인 만큼 해상기후와 교육문화 공간으로 미래 성장 세대에게 좋은 체험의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복지티비 뉴스 김재상입니다.